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내년 1월 1일 자정에 동시다발적인 폭탄 테러를 계획한 혐의로 4명이 체포됐습니다. 수사당국은 터틀 아일랜드 해방 전선이라는 팔레스타인 지지단체 소속 용의자 4명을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용의자들은 새해 1월 1일 자정에 로스앤젤레스 건물 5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폭탄을 터트 폭탄을 터뜨릴 계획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의자들은 지난주 금요일 모하비 사막에서 자신들이 만든 폭발 장치를 실험하려다가 체포됐습니다. 주동자 집에서는 불법 이민 단속 당국을 비난하는 글도 발견됐는데, 검찰은 단속 요원들을 공격할 계획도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는 국토안보부가 연말 쇼핑몰이나 대형 행사장에서 테러 위협이 있다는 경고를 내린 상태입니다. 연말 연초 연휴 기간 대규모 이동도 예고된 상황에서 미국에서 경계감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SBS 김범주입니다.